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배우 이종석과 공개연애를 시작한 가수 겸 배우 아이유가 힘든 일정을 소화하면서도 긍정적인 생각을 드러낸 것이 재조명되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칠일부터 십팔일까지 잠실 종합운동장 올림픽 주경기장에서 단독 콘서트 더 골든 아워 오렌지 태양 아래를 개최한 아이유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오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구월 콘서트 비하인드 영상을 업로드했습니다. 공개된 영상 속 아이유는 앉아서 잠을 청하면서도 스태프가 부르자 바로 눈을 뜨는 등 콘서트 준비에 몰입했습니다. 콘서트 당일 대기실에 들어선 아이유는 피곤함 속에서도 긍정적인 생각을 놓지 않았는데 피디가 좋은 꿈 꿨냐고 묻자 그녀는 잠을 못 잤는데 어떻게 꿈을 꾸냐며 근데 괜찮다고 답했습니다. 이어 아이유는 뭘 매일 자, 이틀에 한 번씩만 자면 되지라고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이에 팬들은 역시 아이유, 피곤할 텐데 대단하다, 엄청난 성실함 등 이라고 말하며 아이유의 마인드에 감탄했습니다. 이에 아이유의 불면증에 대해서도 재조명되었는데 아이유는 스무 살 때부터 불면증이 지속되어 왔다는 사실을 여러 차례 방송에서 고백했습니다. 아이유는 데뷔 후 가수로서는 큰 성공을 했지만 동시에 슬럼프가 오면서 신경 안정제를 복용하지 않으면 무대에 서지 못할 만큼 힘든 시기를 보냈다고 밝혔습니다. 대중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던 곡 밤편지와 무릎 역시 불면증에 시달린 아이유가 누군가의 숙면을 빌어주는 마음에서 탄생한 곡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생으로 올해 나이 삼십 세인 아이유는 만 십오 세였던 중학교 삼 학년 때 이천팔 년에 가수로 데뷔했으며 예명인 아이유는 음악으로 당신과 내가 하나가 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매력적이고 독보적인 음색과 뛰어난 작사, 작곡 능력을 바탕으로 아이돌이자 아티스트로서 십수년째 사랑받고 있을 뿐 아니라 이천십이 년 이래로 매년 국내 및 아시아의 주요 도시에서 대규모 콘서트를 진행하며 공연자로서도 활발히 활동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 아이유는 가수 활동 외에도 각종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 귀여운 매력으로 인기를 얻었으며 다수의 광고 모델로도 활약 중입니다. 그리고 이천십일 년에는 연기자로도 변신했는데 배우로 데뷔한 후에는 다양한 드라마와 영화에서 연기 활동도 활발하게 펼치고 있습니다. 이런 업적을 쌓은 아이유는 올라운더로 인정받는 만능 엔터테이너이며 이 때문에 남녀불문 많은 아이돌들의 롤모델로 꾸준히 꼽히고 있습니다. 또 성공한 아이유의 수입에 대해서도 많은 이들의 관심이 쏟아졌는데 아이유의 초창기 씨에프료는 이억 원이었고 이천십 년부터 최전성기 시절은 편당 십억 원 내외로 추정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아이유는 대략 칠십 편의 광고에 출연했으며 전성기 시절이 더 길었으므로 편당 팔억의 수익으로 잡고 소속사와의 배분을 해보면 대략 삼백억이라는 수익이 발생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 외 아이유의 배우로서의 회당 출연료 약 삼천에서 오천만 원이고 행사 수익은 건당 약 이천오백만 원 등 수많은 수익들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런 아이유의 현재 재산은 약 육백억에서 칠백가량으로 추정됩니다. 한편 아이유는 최근 배우 이종석과 교제를 하고 있다고 발표해 화제가 되었는 데 두 사람은 일본 나고야에서 지난 이천이십이 년 크리스마스 연휴를 함께 보낸 것이 포착되면서 이종석과 아이유의 사이가 드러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아이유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사일 동생과 함께 한국에서 일본 나고야로 출발했고, 이종석은 오사카에서 팬미팅을 마치고 간 것으로 알려집니다. 또 아이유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종석의 동생 결혼식에서 축가도 불렀습니다. 이에 이종석과 아이유의 첫 만남에 대해서도 주목을 받았는 데 두 사람은 십 년 전인 이천십이 년 음악 프로그램 에스비에스 인기가요에서 진행자로 처음 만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이유와 이종석은 함께 호흡을 맞춘 뒤 오랫동안 친한 동료로 지내오다가 사 개월 전부터 연인이 됐다고 밝혔는 데 이종석의 소속사인 하이지음 스튜디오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종석 배우는 아이유 씨와 친한 동료 관계에서 최근 연인 사이로 발전해 진지한 만남을 이어가고 있다라고 두 사람의 만남을 인정하며 예쁜 사랑을 이어갈 수 있도록 많은 응원을 부탁했습니다. 이를 본 네티즌들은 와, 아이유 잠을 이틀에 한 번씩 잔다고? 독하네, 이종석이랑 아이유 잘 어울림, 여자가 봐도 아이유한테 반할 것 같은데 남자는 오죽할까. 아이유 이번 연도엔 드라마 많이 찍어줬으면 죽기 전에 아이유 콘서트 가보는 게 소원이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